LG가 미국에서 폴더블, 롤러블, 슬라이더블 등 차세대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관련 특허를 다수 확보하며 시장 선점에 나섰습니다. 미국 특허청은 최근 LG디스플레이가 지난 6월 출원한 폴더블 디스플레이 장치라는 특허를 통해 폴더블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품질 결함을 줄여줄 기술을 공개했습니다. 폴더블 디스플레이 과제 중 하나는 얇은 기판의 강성을 확보하면서도 성능을 유지하는 건데요. LG디스플레이는 지지 구조를 개선해 디스플레이 성능을 한층 끌어올리는 방안을 제시했네요. 특히 개구 패턴으로 인해 발생하는 성능 저하를 최소화하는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LG전자의 행보도 눈에 띄는데요. LG전자는 슬라이더블, 롤러블, 폴더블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관련 다수의 특허를 취득했습니다. 그중에는 디스플레이 텐션을 유지해 내구성을 강화하는 기술도 포함됐네요. 다만 USPTO가 공개한 LG전자 모바일 단말기 관련 특허는 대부분 이미 PCT를 통해 국제 출원하고 한국 특허청에서도 특허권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LG전자가 스마트폰 사업에서 철수한 이후에도 계속 특허권을 확보하고 있는 점이 흥미로운데요. LG가 기술 경쟁력 강화를 통해 미래 시장에 대비하고 있음을 보여주네요. LG는 지속적으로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며 새로운 폼팩터 시장 개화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과연 LG가 차세대 폼팩터에 대한 기대감을 충족하고 미래 시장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을까요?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더구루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보고 가세요.